위대한 건축가들은 평범함을 거부합니다. 그들의 비밀은 틀에 박힌 사고를 넘어 건축을 예술적 비전과 구조적 도전으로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건물은 단순히 기능하는 구조물이 아닌 살아 숨쉬는 유기체가 됩니다.
이들은 건축의 형태와 기능을 재해석하며 구조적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으로 거대한 캔틸레버를 지지하거나 열린 평면으로 내부 공간의 가능성을 확장하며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웅장하고 유연한 형태를 구현해냈습니다.
콘크리트, 강철, 유리와 같은 재료들은 이들의 손에서 단순한 건축 자재가 아닌 감각적인 표현의 도구가 됩니다. 새로운 시공 기술과 결합하여 건축가들은 재료의 물성을 극대화하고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미학적, 기능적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이들의 건축은 사용자 경험과 주변 환경과의 깊은 교감을 추구합니다. 빛과 그림자를 활용한 역동적인 내부 공간은 방문객에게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제공하고, 건물은 자연 혹은 도시 경관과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조화를 이룹니다.
이처럼 평범함을 거부한 건축 거장들의 위대한 비밀은 바로 끊임없는 비전, 구조적 용기, 재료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인간과 환경에 대한 통찰에서 비롯됩니다. 그들의 건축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유산으로 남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